모든 뇌는 저마다 사연이 있다. 그리고 이 책은 나의 뇌가 겪은 사연을 담고 있다. 내 존재가 침묵 속에서 마음의 깊은 평화를 얻기까지의 여정을 시간순으로 기록한 것이다. 여기에는 과학자로서 내가 받은 교육과 개인적 경험, 그리고 그로부터 얻은 통찰이 녹아있다. 내가 알기로 신경해부학자가 직접 중증 뇌출혈을 겪었다가 회복한 사연을 기록한 책은 지금까지 없었다. 그래서 이 책이 세상에 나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것이라는 생각만으로도 흥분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이 눈부시게 빛나길 바라는 루나펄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나는 내가 죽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입니다. 지은이는 질 볼트 테일러, 옮긴 사람은 장호연, 펴낸 곳은 윌북 2019년에 출간된 책입니다. 이 책은 37세에 뇌의 죽음을 경험한 하버드대 뇌과학자가 쓴 책입니다. 찌르는 듯한 두통으로 시작된 어느 날 아침, 자신에게 중증 뇌출혈이 왔음을 깨닫습니다. 두려움과 동시에 머리에 떠오른 생각은 뇌졸중을 체험한 뇌과학자라니, 와, 멋진데 였다고 합니다. 자신의 왼쪽 뇌가 무너지는 과정을 하나씩 지켜보고 인간에게 뇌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몸소 알게 됩니다. 대수술 끝에 다시 깨어나 8년간 회복의 시간을 거치고 걷기, 말하기, 읽고 쓰기 등 한 단계씩 뇌의 기능을 되찾습니다. 뇌가 가진 치유의 힘과 신비로운 뇌의 능력을 체험한 다음 우리가 뇌를 어떻게 대하고 다스리는가에 따라 관점, 인간관계, 나아가 우리 삶까지 바꿀 수 있음을 생생히 기록합니다. 따라서 이 책은 뇌에 대한 가장 과학적이고 경이로운 기록물이자 무너짐과 일어섬을 겪은 한 사람의 투쟁기입니다. 저자가 주목한 것은 뇌졸중이 자신에게 가져다 준 통찰인데요. 대부분의 현대인들이 수많은 언어에 노출되어 있으므로 지금까지 그저 뇌가 시키는 대로, 특히 좌뇌가 명령하는 대로 움직인다면 결코 자신이 원하는 내면의 평화를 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감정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으므로 뇌를 다스리는 연습이 필요하다는 메시지입니다.
무엇보다 저자는 기꺼이 환자와 가족, 그리고 환자를 돌보는 사람들에게 체험에서 우러나온 당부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치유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뇌를 잃어서 뇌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하게 된 뇌과학자 질 볼트 테일러의 놀라운 이야기 속으로 잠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오늘 낭독해드릴 부분은 뇌졸중이 찾아온 아침입니다. 오늘도 책과 함께 편안하고 따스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뇌졸중이 찾아온 아침. 1996년 12월 10일 아침 7시 나는 CD 플레이어가 작동을 시작하려고 탁탁거리는 익숙한 소리에 눈을 떴다. 졸린 눈을 비비며 일어나 일시 정지 버튼을 누른 후 다시 꿈나라로 미끄러져 들어갔다. 내가 세타빌이라고 부르는 이 마법의 나라는 꿈과 삭막한 현실 사이에 어딘가에 있는 말랑말랑한 의식이 머무는 초현실적인 공간이다. 이곳에서 내 영혼은 현실의 굴레에서 벗어나 아름답고 자유롭게 둥둥 떠다닌다. 6분 뒤 다시 탁탁거리는 CD 소리가 들려왔다. 그때 나는 내가 육지의 포유동물이라는 사실을 떠올렸다. 느릿느릿 몸을 일으키자 왼쪽 안구 뒤를 누군가가 날카로운 것으로 찌르는 듯한 고통이 밀려왔다. 가늘게 눈을 뜨고 이른 아침 햇살을 쳐다보며 오른손으로 요란스레 울려대는 알람을 껐다. 이어 본능적으로 왼손 손바닥을 얼굴 옆에 갖다 댔다. 평소 잔병치레 없는 건강 체질이라 갑자기 찾아온 극심한 고통이 어딘가 수상쩍었다. 왼쪽 눈 부근에서 느리고 규칙적인 맥박이 뛰는 게 느껴졌다. 당혹스럽고 짜증이 났다. 눈 뒤의 고통은 점점 심해져서 화끈거릴 정도였다. 가끔 아이스크림을 베어물 때처럼 싸한 감각이 몰려오기도 했다. 따뜻한 물침대에서 일어나 상처 입은 군인처럼 비틀거리며 밖으로 나갔다. 눈을 찌르는 햇살을 피하려고 침실 창문의 블라인드를 내렸다. 운동을 하면 피가 제대로 돌아 고통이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음악을 틀고 러닝머신에 올라가 샤니아 트웨인의 노래에 맞춰 뛰기 시작했다. 곧바로 몸이 분리되는 것 같은 희한한 감각이 정신없이 밀어닥쳤다. 이러다 내 몸이 어떻게 되는 것은 아닌가 걱정될 만큼 이상한 기분이었다.
의식은 명료했지만 몸이 제대로 말을 듣지 않았다. 저절로 손과 팔이 앞뒤로 흔들리고 몸통과 엇갈리는 것을 보고 있자니 내 몸이 정상적인 인식 기능을 잃어버린 듯했다. 긴밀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던 몸과 뇌의 연결에 문제가 생긴 것이 분명했다. 내가 나의 행동을 결정하고 실행하는 적극적인 참여자가 아니라 그저 지켜보는 관찰자가 된 듯했다. 기억의 테이프를 되돌리듯 나 자신이 움직이는 모습을 바라보았다. 난간을 부여잡은 손가락들이 원시 동물의 발톱처럼 보였다. 몇 초 동안 내 몸이 리듬감 있게 기계적으로 이리저리 흔들렸다. 나는 경이로운 마음으로 그 광경을 지켜보았다. 몸통이 음악과 완벽한 보조를 이루며 위아래로 움직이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도 두통은 계속되었다. 기분이 묘했다. 마치 내 의식이 현실과 비밀스러운 공간 사이에 어딘가에 걸려 있는 것 같았다. 이날 아침 세타빌 상태에 있을 때와도 비슷했지만 이번에는 스스로 깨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있었다. 그런데도 멈출 수도 도망칠 수도 없는 몽롱한 의식 안에 갇힌 기분이었다. 얼떨떨했고 욱신거리는 머릿속의 고통은 갈수록 심해져 갔다. 운동으로 몸 상태를 조절해 보겠다는 생각은 좋은 아이디어가 아니었음을 깨달았다. 런닝머신에서 내려와 비틀거리며 거실을 지나 욕실로 향했다. 걸어가는 동안 내 움직임이 부자연스럽다는 것을 알아챘다. 동작 하나를 취하는데도 몹시 힘들었고 경련이 일어난 것처럼 실룩거렸다. 근육이 정상적으로 움직여지지 않아 동작이 꼴사나워 보였고 균형 감각을 잃은 탓에 똑바로 서 있는 것도 버거웠다. 다리를 들어 올려 욕조 안으로 들어가면서 넘어지지 않으려고 벽을 짚었다. 혹시라도 넘어질까봐 뇌 스스로 맨 아래 서로 반대되는 근육들을 세밀하게 조정하고 있는 몸속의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다니 신기했다. 신체의 이런 자동 반응은 어떤 지적인 능력으로 파악한 게 아니었다. 뇌와 몸에 있는 50조 개에 달하는 세포들이 내 신체를 그 모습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 호흡을 맞춰 일사불란하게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경험을 통해 순간적으로 터득한 것이었다.
인간의 몸이 얼마나 오묘하게 설계되었는지 누구보다 잘 아는 나는 관절 하나하나의 각도를 계산하고 또 계산하는 신경계의 자율 기능을 경외에 찬 눈으로 바라보았다. 내 몸이 얼마나 위험한 상태인지 아직 모르는 채로 욕실 벽에 몸을 기대고 균형을 잡았다. 몸을 앞으로 숙여 수도꼭지를 틀자 갑작스레 욕조 안으로 물이 콸콸 쏟아졌다. 그 물소리에 깜짝 놀랐다. 물소리가 예기치 않게 크게 들려 정신이 바짝 들었고 한편으로 혼란스러웠다. 근육 사이의 협응과 평형에 문제가 있을 뿐더러 청각 정보를 처리하는 능력에도 이상이 생겼음을 깨달은 것이다. 나는 신경해부학자로서 근육의 협응과 평형 능력, 청력이 뇌간의 뇌교를 통해 처리된다는 것을 떠올렸다. 그제야 처음으로 내가 생명의 위협이 되는 심각한 신경학적 기능 부전을 겪고 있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뇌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을 이성적으로 설명해 보려 애썼다. 그러는 동안 콸콸거리는 물소리는 소음이 되어 예민하고 저릿저릿한 뇌를 파고들었다. 나는 비틀거리며 뒷걸음질을 쳤다. 순간 내가 완전한 무방비 상태에 놓인 것처럼 느껴졌다. 주위의 것들에 대해 정보를 주던 뇌의 쉼없는 제잘거림도 더 이상 예측 가능하고 친숙한 흐름이 있는 내용이 아니었다. 이제 내 언어적 사고는 앞뒤가 맞지 않았고 침묵에 의해 수시로 뚝뚝 끊겼다. 아파트 창문 너머 저 멀리서 들려오는 부산스러운 도시의 소음을 포함하여 내 몸 바깥에서 일어나는 자극에 대한 감각들이 희미해졌다. 정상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범위가 좁아진 것이다. 뇌의 죄잘거림이 무너지기 시작하자 낯선 고립감이 밀려왔다. 뇌출혈 때문에 혈압이 뚝 떨어진 게 분명했다. 동작을 조정하는 능력을 비롯해서 내 몸의 모든 체계가 느리게 작동하는 듯했다. 외부 세계에 대한 뇌의 제잘거림이 중단되면서 세계와 나를 잇는 연결고리도 끊어졌지만 그럼에도 내 의식은 살아있었고 나는 내 마음속에 계속 존재했다. 당혹감에 휩싸인 나는 몸과 뇌의 기억 창고를 뒤져 예전에 이와 조금이라도 비슷한 상황을 경험한 적이 있는지 떠올려 보려고 했다. 왜 이러지? 예전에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었나?
이런 기분이 든 적이 있었나? 마치 편두통 같아. 뇌 속에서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집중하려고 애쓸수록 생각들이 휙휙 지나가 버렸다. 내게 필요한 대답과 정보를 찾을 수 없었다. 대신 서서히 마음의 평화가 찾아왔다. 내 삶과 나를 단단히 묶어놓았던 끊임없는 뇌의 제잘거림이 잦아들자 그 자리에 평온한 행복감이 밀려와 나를 포근하게 감싸 안았다. 두려움을 담당하는 뇌 부위인 편도체가 이런 낯선 상황에 놀라 나를 공포 상태로 몰아가지 않은 것은 정말 다행이었다. 좌뇌의 언어 중추가 침묵하고 삶의 기억들이 저편으로 멀어지면서 편안한 감정이 찾아왔다. 고차원적인 인지 능력과 일상과 관련된 세세한 부분들이 기억에서 사라지자 내 의식은 모든 것을 다 아는 전지의 수준으로 도약한 것 같았다. 마치 우주와 하나가 된 듯했다. 이 무렵 나는 주위를 둘러싼 3차원의 물리적 현실과 거의 연결이 끊긴 상태였다. 욕실 벽에 몸을 기대고 섰는데 내 몸이 어디서 시작하고 끝나는지 경계를 명확히 분간할 수 없었다. 몸의 구성 성분이 고형의 덩어리가 아니라 액체인 듯했다. 더 이상 나를 독자적인 대상으로 지각할 수 없었다. 손가락들을 맘대로 섬세하게 조정할 수도 없었다. 몸뚱이가 천근만근 무거웠고 기력이 약해졌다. 샤워기의 물방울들이 작은 총알처럼 가슴을 때리자 나는 다시 현실로 돌아왔다. 손을 얼굴 앞으로 끌어올려 손가락을 움직여 보았다. 당혹스러우면서도 한편 흥미로웠다. 와, 나란 존재는 얼마나 신비하고 놀라운지 몰라. 참으로 독특한 생명체야. 생명체. 나는 살아있어. 얇은 막으로 된 주머니 속에 들어앉아 바다를 달리는 것 같잖아. 나는 생각하는 마음 자체이고 이 몸은 내가 살아가는 수단이지. 나는 하나의 마음을 나눠 갖고 있는 수십 개 조의 세포들이야. 이렇게 생명을 누리고 살아가고 있어. 정말 놀랍지. 세포들로 이루어진 생명체. 아니지. 오묘한 재주도 있고 생각하는 능력을 가진 분자들로 이루어진 생명체라고 해야지. 몸의 상태가 이렇게 변하자 내 삶을 규정하고 지휘하기 위해 뇌가 항상 챙기던 외부 세계의 수많은 일들이 더는 신경 쓰이지 않았다. 바깥 세상과의 관계를 계속 일깨워주던 뇌의 제잘거림도 잠잠해졌다.
작은 목소리들이 사라지자 과거의 기억과 미래의 꿈도 날아가 버렸다. 나는 혼자였다. 순간순간 고동치는 심장 박동의 리듬만이 느껴질 뿐이었다. 외상을 입은 뇌에 구멍이 점점 커져가는 것이 무척이나 매혹적인 경험이었음을 여기에 밝혀두고자 한다. 한때 중요해 보였던 세상사가 이제는 보잘것없게 여겨졌다. 그 보잘것없는 세상의 일에 나를 얽어매던 제잘거림이 멈추고 침묵이 찾아왔다. 이제 신경의 초점을 내부로 돌린 나는 신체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 수십억 개의 똑똑한 세포들이 힘을 합쳐서 열심히 일하며 내는 규칙적인 고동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피가 뇌 사이로 흘러들자 내 의식이 서서히 속도를 줄여 거대하고 멋진 세상을 품 안에 끌어안으며 차분하고 만족스러운 상태가 되었다. 내 물리적 존재를 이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 작은 세포들이 매 순간 얼마나 열심히 일하고 있는지 느꼈다. 그 사실 자체에 매료되었을 뿐만 아니라 겸허한 마음이 찾아왔다. 살아서 움직이는 조직들로 복잡하게 구성된 내 몸과 처음으로 일체감을 느꼈다. 내가 지성적 능력을 지닌 수많은 세포들로 가득 찬 존재임을 깨닫게 되자 어찌나 자랑스럽던지. 사라지지 않는 혹독한 머리 통증은 힘겨웠지만 나는 정상적인 지각을 넘어 새로운 경험을 안겨주는 이 기회를 놓치기 싫었다. 의식이 평완한 상태로 빠져들자 마치 하늘나라에 온 것만 같았다. 가슴을 때리는 물방울 세례를 맞으며 욕조에 서 있자니 어느 순간 따끔거리는 통증이 가슴을 지나 목구멍까지 차올랐다. 깜짝 놀란 나는 내가 커다란 위험에 처했다는 것을 깨달았다. 의식을 현실로 되돌려 내 몸 상태가 얼마나 비정상적인지 점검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아야 했다. 자가 진단을 할 요량으로 과학적 지식들이 저장된 머릿속을 적극적으로 뒤지기 시작했다. 내 몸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뇌 속에 어디가 잘못된 거야? 정상적인 인지의 흐름이 뚝뚝 끊겨 사실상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만 가까스로 몸이 무너져 내리지 않게 버틸 수는 있었다. 욕조에서 나오자 뇌가 취한 듯 얼얼했다. 몸이 불안정했고 무거워서 동작이 한없이 느려졌다. 내가 지금 뭘 하려는 거지? 아, 옷을 입어야 해. 출근해야지.
옷을 고르느라 무진 애를 썼고 8시 15분에야 출근 준비를 마칠 수 있었다. 방안을 서성거리며 생각했다. 좋아, 이제 일하러 가야지. 일하러 가는 거야. 그런데 어떻게 출근하지? 내가 운전할 줄 알았었나? 연구소까지 가는 길을 머릿속에 떠올리고 있을 때 갑자기 오른쪽 팔이 마비가 되어 옆으로 풀썩 떨어지며 균형을 잃었다. 그 순간 알았다. 맙소사, 뇌졸중이야. 내가 뇌졸중에 걸렸어. 그리고 다음 순간 이런 생각이 스쳤다. 와, 이거 멋진데? 일시적으로 황홀한 마비 상태에 빠졌다. 내가 이렇게 복잡한 뇌의 작용을 예기치 않게 들여다볼 수 있었던 것이 실은 다 생리적 이유를 알고 있어서였다는 생각이 들자 묘하게 우쭐한 기분이 들었다. 나는 계속 생각했다. 자신의 뇌 기능을 연구하고 그것이 무너져 내리는 과정을 들여다보는 기회를 가진 과학자들이 얼마나 될까? 나는 인간의 뇌가 현실을 인지하는 과정을 이해하는 데 평생을 바쳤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놀라운 통찰을 안겨주는 뇌졸중을 겪고 있는 것이었다. 오른쪽 팔이 마비된 순간 팔다리에 있던 생명력이 빠져나갔다. 팔이 맥없이 떨어지며 몸통을 쳤다. 평생 그렇게 기묘한 기분은 처음이었다. 마치 내 팔이 털썩 잘려나가는 것 같다고나 할까. 나는 뇌의 운동 피질이 손상되었음을 알 수 있었다. 다행히 몇 분 뒤 오른팔의 마비 증세가 약간 누그러졌다. 팔다리에 다시 활기가 돌면서 욱신거리기 시작했다. 엄청난 고통이었다. 온몸에 힘이 없었다. 원래의 힘이 팔에서 싹 빠져나갔지만 그래도 동강난 토막처럼 움직이는 것은 가능했다. 과연 다시 정상으로 회복할 수 있을까 걱정되었다. 뉴 잉글랜드의 차가운 겨울 아침에 출렁거리는 따뜻한 물침대를 보자 침대가 나를 유혹하는 듯했다. 아, 피곤해. 너무 피곤해서 조금 쉬고 싶어. 잠깐만 누워서 쉬면 좋겠다. 하지만 내 존재 깊은 곳에서 천둥처럼 우렁찬 목소리가 이렇게 분명히 말했다. 지금 누워서 쉬면 영원히 일어날 수 없어. 이런 불길한 깨달음에 놀란 나는 지금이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헤아려 보았다. 당장 온 힘을 다해 도움을 청해야 했다. 거울에 비친 눈동자를 자주 보며 좋은 방법이 없을까 잠시 생각했다.
이렇게 뇌세포가 망가지자 생물학적으로 절묘하게 설계된 내 몸은 귀중하고도 허약한 선물이라 생각되었다. 세포들의 거대한 덩어리인 내 몸은 그저 멋진 임시 거처인 셈이었다. 이 놀라운 뇌는 매 순간 말 그대로 수십 수백 개 조의 엄청난 자료들을 통합해 매끈하고 사실적이며 안전해 보이는 3차원 지각을 만들어내는 것이었다. 이런 생각을 하자 내 형태를 만들어낸 생물적 모체의 효율성이 나를 감탄시켰고 설계의 단순함에 경외심마저 들었다. 외부 세계에서 흘러드는 잡다한 감각들을 통합할 수 있는 수많은 세포들의 집합이 바로 나였다. 그리고 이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면 현실을 지각할 수 있는 의식이 자연스럽게 생겨났다. 이 몸, 이 상태로 그토록 오랜 세월을 보냈으면서도 어떻게 지금껏 내가 그저 방문객에 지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몰랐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이런 상황에서도 자기 본위적인 왼쪽 뇌는 비록 내가 정신적으로 불구가 되어가고 있지만 내 삶은 끄떡없다는 믿음을 오만하게 유지했다. 이날 아침에 일어난 비극 속에서도 나는 완전히 회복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하루 일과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망가지자 약간 짜증이 나서 이렇게 중얼거렸다. 좋아, 나는 뇌졸중에 걸렸어. 그래, 뇌졸중이야. 하지만 나는 할 일이 많은 여자야. 뇌졸중이 일어나는 것을 막을 수 없다면 좋아, 일주일만 쉬자. 나의 뇌가 현실 지각 능력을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이 기회에 다 알아내서 다음 주부터 일과에 복귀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하지? 일단 도움을 청해야겠어. 집중력을 잃지 말고 도움을 청하자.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보며 이렇게 마음을 다잡았다. 네가 지금 겪고 있는 모든 것을 다 기억해. 이 뇌졸중 경험을 기회로 삼아서 인지 능력이 어떻게 무너져 내리는지 제대로 살펴보는 거야. 낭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